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세일즈 멘토 김호영입니다. 저는 오늘 춘천에 있는 한 카페에 와 있습니다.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아요. 제가 오늘 여기 와 있는 이유는 어제 보장분석 교육을 듣기 위해서 강원도 원주로 교육을 들으러 내려왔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당일날 그냥 교육을 받고 서울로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왜 숙박을 하고 지금 현재 이 춘천에 있냐? 유튜브를 통해서 계약을 체결하신 부부분들이 계세요. 지금 이 개척하신 채널은 아니고 제가 운영하는 보험상담 채널에서 이제 인연이 된 고객님들인데, 제가 강원도에 온 김에 그분들을 한번 만나 뵙고 보험 분석이나 이런 걸 해드리고 싶어서 약속을 잡아놓은 것이 오후 3시 30분입니다. 현재 시각 2시 35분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따 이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동해서 고객님들께 중요한 부분 안내드리고 한번 상담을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. 제가 영업을 뛰고 있는데 사실 확정권이나 추진권이 있어서 뛴다기보다는 오로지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움직이면서 만나다 보면은 계약이 생기고 분명히 어떻게 진행될 수 있는 사항들이 생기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움직여 준다면 영업하는 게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런데 보통 활동에 부재가 생기는 그 시점에 계약도 진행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계약이 있어서 움직이고 추진권이 많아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추진권과 확정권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움직이시면 계약이 나오는 게 성과가 확실히 빨라지실 거고요. 그리고 정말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팁 한 가지는 사무실에서 할 일과 이동하면서 할 일, 그리고 나가서 활동해서 할 일을 명확하게 구분을 하시는 게 일의 효율성의 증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가령 내가 사무실에 일찍 출근해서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매니저분들이 못 해주는 일 있잖아요. 고객 등록하는 거, 가입 설계 동의 받는 거, 이런 것들은 매니저님들이 해주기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아침 일찍 출근하셔서 다 해놓으시고, 내가 할 일을 다 해놓고 이제 나갈 때 이동하는 길에 뭐 계약을 해약시킬 게 있으면 해약을 시키고 해지환급금 받아서 팩스 보낼 게 있으면 그때 이동 중에 보내서 매니저님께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고객님들께 통화도 이동 중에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이동 중에 그런 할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현장에 나갔을 때 고객을 대면했을 때는 그 시간에 충실하는 겁니다. 그 시간에 사인을 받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사무실에서 해야 될 일, 나가면서 할 일, 나가서 할 일을 명확하게 구분하시면 일의 효율도가 업무의 그 생산성이 엄청 올라가실 거예요. 근데 이 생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사무실에서 하지 않아도 될 일을 계속 사무실에서 하시면서 활동을 못 나가니까, 사람을 못 만나니까 자연스럽게 업적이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그런 당연한 구조거든요. 그래서 몸을 많이 움직이시고 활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. 활동량을 늘리셔야 계약이 생깁니다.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나가면 만들어지거든요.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번에 교육을 들으러 갔다가 느낀 건데, 잘하시는 분들이나 뛰어나신 분들은 오히려 높은 위치에 있고 되게 대단한 업적을 내면서도 이리저리 시간을 빼서 배우러 다니셔요. 그 이유를 보니까 배움에 대한 그런 어떤 열망이 지속되고 있고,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들, 계속 배움에 대한 의지가 있고 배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성장을 합니다. 내가 어느 정도 한다고 난 이제 배울 게 없어, 내가 최고야 라는 생각으로 일을 임해버리면 엄청난 수렁에 빠질 수가 있고 성장이 더뎌지고 멈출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, 그리고 내 방식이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 도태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그런 어떤 내가 다 맞다, 내 생각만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어떤 생각이나 이런 그 융합될 수 있는 부분을 막으니까 항상 배움에 대한 의지를 가지시고 항상 배우려고 노력하시면은 아마 지금보다도 훨씬 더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저는 이제 카페에서 준비를 거의 얼추 다 해놔서 유튜브를 켰고요. 이번 달도 뭐 일주일 넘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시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업적이 달성되냐 달성이 안 되냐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결정이 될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남은 시간까지 힘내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 확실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잘하는 사람들이 더 배우러 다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활동을 늦추지 마시고 고객들과의 함께 대면하시면서 현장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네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달도 마감까지 힘내십시오.